하나, 둘, 셋, 큐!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빨리 원인도 알게 돼서
와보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셋째 주 성북마을뉴스 진행을 맡은 주민 앵커 김인희입니다. 우리에겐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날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날들이 많은 4월입니다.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4월 16일의 그 슬픔과 아픔을 기억하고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마음으로 성북마을뉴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세월호 참사 1주기를 맞이해 우리 성북구에서도 다양한 추모 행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월호의 아픔을 함께 나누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진 그 추모 행사 현장을 저희 와보숑TV가 다녀왔습니다. 4월 15일 이른 아침부터 길음역 2번 출구 앞에는 세월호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성북구 분향소가 설치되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저희 와보숑을 비롯해 함성, 나눔과 미래, 성북 나눔의 집 등 50여 개의 지역단체가 뜻을 모은 4.16 성북연대 주최로 이루어졌는데요. 분향소에는 세월호 인양촉구 서명운동, 노란 종이배 접기 등 세월호를 기억하고 아픔을 함께하기 위한 많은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처음에 4월 달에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사실은 좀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는데 한 달, 두 달, 세 달 지나면서 잘 해결되겠지 이렇게 가족분들이나 다른 분들 원하시는 그런 소식 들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벌써 시간이 지나서 1년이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원인도 알게 돼서 그분들 미련 없게 해줬으면 좋겠고 빨리 인양해가지고 나머지 실종자 가족분들 다 가족 찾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냥 뭐 이 사건 일어나고 정말 답답한 일, 안 좋은 일도 많이 일어났어요. 근데 이렇게 아직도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해결이 안 되는 거 보면 정말 딱히 할 말 뭐라고 위로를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마음이 아프네요. 희생자들 미안하고 또 항상 미안한 마음 가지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날 오후에는 지역 주민들이 촛불을 들고 거리에 모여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올바른 세월호 사건 진실 규명, 정부 시행령 폐기, 세월호 즉각 인양을 함께 외치며 결의를 다지는 촛불 집회를 진행했는데요. 4.16 성북연대는 이번 행사 이외에도 4월 23일 성북구 평생학습관에서 유가족 강연회, 5월 7일에는 성북구청 아트홀에서 금요일엔 돌아오렴 북콘서트를 개최하는 등 앞으로도 꾸준히 세월호 인양 및 사건의 진상 규명을 촉구하는 다양한 행사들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성북구뿐만 아니라 광화문 광장과 서울시청 광장 등에서도 세월호를 기억하는 많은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1년 전 그날에 다짐했던 잊지 않겠다는 약속, 행동하겠다는 작은 약속들을 이번 기회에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저희 와보숑도 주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마을의 주요 소식들을 요약해드리는 성북마을 단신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사람과 물건 그리고 이야기의 어울림을 통해 자원순환과 나눔의 가치를 살리는 나눔 장터, 성북 어울림 장터가 2015년 4월 25일 시작된다는 소식입니다. 2015년 4월 25일 11시 월곡동 공동주차장을 시작으로 5월 30일과 6월 27일에는 성북구청 앞 바람마당에서, 2015년 9월 5일, 10월 3일에는 석관초등학교에서 진행되는 성북 어울림 장터는 재사용 나눔 장터, 구민 재능 나눔, 구책 홍보 부스 등 다채로운 나눔의 한마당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인터넷 사전 참가 접수는 아래 주소에서 가능하며 참가 문의는 아름다운 가게로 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2015 꿈다락 토요문화학교에서는 우리 동네 문화예술 직업탐방 2.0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중고생들이 스스로 문화예술 분야에서 자신의 길찾기 주인공으로 참여해 중고생들의 눈으로 직업과 일을 탐방, 체험하고 텍스트와 동영상 형태로 진로 이야기를 만들어 공유해보는 이번 프로그램에는 4월 11일부터 8월 1일까지 총 16주간 무료로 진행되며 4월 25일까지 성북구, 종로구, 강북구 내 중고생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문화예술 분야에 관심 있는 중고생들에겐 자신의 내일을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이번 프로그램에 많은 참여 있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아리랑 시내 미디어 센터에서는 4월 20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영화 국제시장을 배리어 프리 버전으로 상영한다는 소식입니다. 영화를 즐길 수 없는 시각, 청각 장애인들을 위하여 영화의 장면 장면을 성우의 내레이션과 자막으로 설명하여 시각, 청각 장애인들도 영화를 감상할 수 있도록 만든 이번 배리어 프리 버전 상영은 4월 22일까지 진행되며 장애인의 경우 관람료 할인 혜택까지 제공된다고 합니다. 평소 다양한 문화생활을 누리기 힘들었던 우리 장애인들에겐 희소식이 될 전망인데요. 이런 행사들이 반짝 일회성 행사로 끝나기보다는 정례화되어 장애인들도 풍족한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성북마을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세월호 참사 일주기로 많은 시민들의 가슴에 피어난 노란 리본을 보면서 이 시대에 과연 사람에 대한 가치와 국가의 존재 가치가 어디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이해인 수녀님의 추모시처럼 그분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 해야 할 일들을 생각해 보는 것이 살아남은 자들의 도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주에도 저희 성북마을 뉴스는 마을의 소식, 이웃들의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먼 하늘로 날아오르고 붙잡으려 난 달려가다 내 손끝 앞에서.
놓쳐버렸어. 미안해 미안해 어느새 흐려져. 사는 게 그리 쉽지 않네. 미안해 미안해 노란 꽃잎이.